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. 오래전 악마로부터 세상을 구했던 힘, 아크가 필요합니다.
아크를 찾고 계시다고요?
가라, 스토라스.
루테란의 왕으로 선포합니다.
나는 악마조차 지배할 수 있다.
우리의 신념은 꺾이지 않을 것이다.
나의 자랑스런 후예야.
죄 없는 자는 살아남을 것이다. 악마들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중간계의 결속이 필요해.
토토이크가 우릴 부르고 있어.
나를 죽여 그대를 증명하라.
우린 곧 만나게 될 거야.
뒤쪽에 아직 벌레가 남아있구나.
이제 내가 할 일은 너를 다루어 세상을 지키는 것이다.
케나이는 세상의 주인이 될 거란 말이야.
크라테르가 남긴 예언.
난 우리가 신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.
세상의 혼돈을 만들기 위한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으로 오거라.
끌려간 사람들은 대체...
돈이면 다 살 수 있는 세상이다.
비로 총배를 들게 되리라. 자네가 되찾아준 오늘을 잊지 않겠네.
어둠을 이겨낼 준비를 해야 합니다.
모두가 스스로의 삶을 살 뿐이네.
나 바운트로 일생일대 역적이 탄생할지도 모른다고. 이 맹세는 영원하리라. 지금부터 우리는 세이튼을 지킨다.
루페온의 이름으로 명한다. 심판하라.
지금 인간으로 죽는가? 포기할 거야, 광기 군단장.
할 수 있어. 어제와 같은 오늘이 되기를.
씨앗을 넘겨줄 시간이다.
그, 그 세이튼! 이젠 지킬 거야.
모르페오 할멈한테 장가가도 되겠어.
이놈이 미쳤나?
그들이 어떤 의도를 지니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
로안 놈들이 대체...
도움이 될 거라니까요.
자네에게 받았던 은혜를 지금 갚으러 왔네.
운다트
쓸어버려라! 기사들이여, 우리의 땅에 어둠이 드리웠다. 하지만 이제 그들은 알게 될 것이다. 베른의 태양과 다른 절대 지지 않는다는 것을.
그대들은 누구인가?
가라, 나의 기사들이여.
카인. 나는 보았다. 크라테르가 남긴 예언. 아르데타인이 어둠에 붕괴되는 것을. 하지만 나는 실패했고 어두운 미래만이 남아버렸구나.